사랑하는 이의 마지막 숨결이 닿은 곳에 그가 남긴 유산이 놓여 있습니다. 이별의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뭉쳤던 이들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하는 순간이죠. 죽음이 남긴 것은 단순히 재산 목록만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웃고 울었던 기억들, 서로를 의지했던 시간들 뒤편에 감춰져 있던 탐욕과 배신, 그리고 돌이킬 수 없이 깨져버린 관계들의 민낯이 드러나는 비극적인 드라마가 펼쳐지기도 합니다. 과연 당신의 소중한 가족은 이러한 상속 분쟁의 소용돌이에서 안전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상속 분쟁은 먼 나라 이야기 혹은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특별한 사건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는 우리 주변에서 언제든 벌어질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이자 우리 가족의 평화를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가슴 아픈 비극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상속 분쟁이 어떻게 가족을 파괴하고 또 어떻게 하면 그 비극을 현명하게 피하고 가족의 소중한 유대를 지켜낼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그 속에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와 유산의 가치를 함께 찾아보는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겉으로는 더없이 화목해 보였던 가족에게도 사실은 보이지 않는 균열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오랜 세월 쌓여온 작은 오해들, 혹은 형제자매 간의 미묘한 경쟁 심리, 부모님의 사랑을 더 받았다고 생각하는 감정들처럼 말이죠. 이러한 사소한 감정의 씨앗들은 평소에는 잠재되어 있다가 상속이라는 거대한 폭풍을 만나면 거대한 불씨로 활활 타오르곤 합니다. 고인이 남긴 유언장이 개봉되던 그 순간 가족사진 속 환하게 웃던 얼굴들은 온데간데없고 미묘하게 굳어지는 표정들 속에서 이미 갈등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수많은 사례를 통해 목격하곤 합니다. 재산의 규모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값비싼 부동산이나 주식 때문이 아니라 고인이 아끼던 낡은 시계 한 점 혹은 오래된 그림 한 폭을 두고도 첨예한 대립이 발생하곤 합니다. 내가 부모님을 더 많이 모셨으니 이 재산은 내 몫이 더 커야 한다는 작은 불만부터 고인이 생전에 나에게만 특별히 약속했던 것이라는 주장이 엇갈리면서 형제자매 간의 사소한 말다툼은 순식간에 걷잡을 수 없는 분쟁으로 번지게 되는 것이죠. 서로에 대한 서운함과 불신이 쌓여가면서 가족의 정은 점차 메말라가고 결국은 등을 돌리는 비극적인 상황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처럼 상속을 둘러싼 갈등은 돈 문제가 아니라 오랫동안 쌓여온 감정의 골이 터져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러한 보이지 않는 균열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면 가족은 법정이라는 냉혹한 공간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더 이상 따뜻한 가족이라는 이름도 오랜 세월 함께 나눈 추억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차가운 숫자와 법리적인 해석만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비극적인 현실이 펼쳐지는 곳이죠. 텅 비어 보이는 법정의 복도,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법률 서류들, 그리고 변호사와 무표정하게 대화를 나누는 의뢰인의 모습 속에서 인간적인 관계는 이미 사라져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때는 세상 누구보다 가까웠던 가족들이 법정에서 서로를 외면하고 냉랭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깊은 충격과 안타까움을 자아내곤 합니다. 상속 분쟁이 법정 싸움으로 번지면 소송 과정에서 겪게 되는 정신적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으며 천문학적인 법률 비용은 승자에게도 패자에게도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돈을 얻었을지는 몰라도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가족의 유대는 결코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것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 그렇습니다. 법정에서 얻은 승리가 마냥 기쁘지만은 않은, 아니 오히려 뼈아픈 후회로 남는 순간이 찾아오는 것이죠. 눈앞의 재산은 움켜쥐었을지 몰라도 그 과정에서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은 가족의 유대는 다시는 회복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맙니다. 상속 분쟁은 단순히 재산을 나누는 싸움을 넘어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쌓아올린 사랑과 신뢰의 성벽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는 것이죠. 한때는 세상 누구보다 가까웠던 이들이었지만 상속을 둘러싼 갈등은 그들의 관계를 영원히 단절시켜버립니다. 예전 같으면 시끌벅적했을 명절 식탁은 이제 텅 비어 차가운 정적만이 감돌게 됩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웃음꽃을 피우던 그 자리에 이제는 누구도 앉지 않는 빈 의자만이 놓여 있을 뿐이죠. 부모님, 형제자매, 어쩌면 자녀일 수도 있는 그 소중한 이의 빈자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허전함으로 남게 되는 겁니다. 차가운 공기만이 감도는 식탁은 재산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사랑과 신뢰가 무너졌는지를 말없이 보여주는 듯합니다. 상속 분쟁의 파편은 가족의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평범했던 순간들마저 고통스럽게 만들곤 합니다. 고인이 남긴 따뜻한 추억이 서려있는 정든 고향집은 이제 더 이상 가족의 보금자리가 아닌 분쟁의 대상이자 처분해야 할 재산으로 전락해버리죠. 오랜 역사와 추억이 깃든 공간이 낯선 이의 손에 팔려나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가족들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한때는 그 집에 모여 웃고 울었던 기억들이 이제는 아픈 상실감으로 변해버리는 순간을 마주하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결국 재산을 얻었을지언정 그 대가로 평생을 함께할 가족을 잃고 깊은 후회와 고독 속에 살아갑니다.
명절날 찾아갈 곳 없는 발걸음은 홀로 고인의 묘소를 찾게 만들고 거기서 흐르는 눈물은 재산보다 훨씬 소중했던 가족의 의미를 뒤늦게 깨닫게 되는 아픔의 눈물일 겁니다. 전화번호부에서 지워진 이름들, 다시는 울리지 않는 전화벨 소리는 과거에 따뜻했던 관계가 얼마나 허망하게 사라졌는지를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듯하죠. 돈은 얻었지만 함께 나눌 사람이 없다는 것은 얼마나 쓸쓸하고 공허한 일일까요? 재산 분배를 둘러싼 법정 싸움은 결국 가족 구성원 각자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그 상처는 시간이 흘러도 아물지 않는 흉터로 남게 됩니다. 돈이라는 물질적인 가치에 매몰되어 가장 소중한 관계를 파괴하는 선택은 결국 승자에게도 패자에게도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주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수많은 비극적인 사례들을 통해 목격하게 됩니다. 가족의 해체는 단순히 물리적인 단절을 넘어 정신적인 고통과 외로움이라는 더 큰 짐을 남기는 것이죠. 이처럼 상속 분쟁은 한 가족의 역사를 송두리째 뒤흔들고 미래 세대에게까지 그 아픔을 대물림하는 비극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재산이라는 탐욕의 불꽃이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태워버리는 순간 남는 것은 재가 된 추억과 회복 불가능한 관계의 폐허뿐입니다. 이 비극적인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과연 눈앞의 재산이 가족이라는 이름이 지닌 가치보다 더 중요할 수 있을까요? 정말로 우리가 물려받아야 할 소중한 유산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지혜로운 선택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진정으로 우리 가족을 위한 현명한 선택일까요? 파괴된 관계와 회한의 눈물 대신 서로를 보듬고 미래를 함께 그릴 수 있는 지혜로운 길은 없는 걸까요? 우리는 이 질문 앞에서 상속의 본질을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상속은 단순히 재산 승계를 넘어 가족 구성원 각자의 인생과 기여를 존중하는 과정이어야 하죠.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막는 첫걸음은 투명한 소통입니다. 고인이 생전 의사를 명확히 밝히고 가족들 역시 서로의 기대와 상황을 솔직히 나누는 것이 평화를 위한 핵심 열쇠입니다. 유언장은 법적 효력을 넘어 고인의 마지막 마음을 전하는 소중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재산을 누구에게 어떤 마음으로 물려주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담아내면 남겨진 가족들이 고인의 뜻을 헤아려 다툼을 줄일 수 있겠죠. 또한 유언장 작성 과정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미리 상속 계획을 논의하고 합의하는 가족 합의는 강력한 평화의 장치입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하며 재산 분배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를 쌓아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요.
이처럼 사전 계획을 통해 미래의 불씨를 잠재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한 가족은 고인이 생전에 자녀들을 모아 재산 목록과 함께 살아온 이야기를 진솔하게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부모님이 어떤 생각으로 재산을 모으셨고 자녀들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했죠. 덕분에 자녀들은 부모님의 뜻을 이해하고 각자의 기여와 필요에 따라 합리적인 상속 방안을 스스로 합의할 수 있었습니다. 물질적인 분배를 넘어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된 것이죠. 전문가의 도움으로 유언장을 명확히 작성하고 가족 간의 열린 대화를 통해 사전에 충분히 합의한다면 비극적인 법정 다툼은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모든 논의와 결정의 중심에는 가족 관계의 유지와 발전이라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놓여야 합니다. 눈앞의 물질적 이득에만 집착하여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허무는 것은 아무리 많은 재산을 얻는다 해도 결코 진정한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수많은 사례를 통해 보아왔습니다. 때로는 조금 손해보는 듯한 결정을 내리더라도 가족의 화합과 사랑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가치 있는 선택이 아닐까요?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관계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상속은 단순히 돈을 나누는 행위가 아니라 가족의 가치와 사랑을 마지막으로 시험하는 과정입니다. 어떤 가족은 이 시험대 위에서 탐욕에 무릎 꿇고 관계를 파괴했지만 또 다른 가족은 지혜와 사랑으로 서로를 보듬으며 더욱 단단한 유대를 만들어냈죠. 이 극명한 대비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눈앞의 재산을 위해 가장 소중한 가족을 잃는 것이 과연 가치 있는 일일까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관계의 소중함, 그리고 함께 쌓아온 추억의 가치는 그 어떤 금전적 이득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진정한 유산이란 은행 잔고의 숫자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존중과 이해, 그리고 함께 나눈 사랑의 기억들일 것입니다. 평화로운 관계 속에서 서로를 지지하며 미래를 함께 그려나갈 수 있는 견고한 가족 공동체야말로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지고 영원한 자산이죠. 물질적인 풍요는 잠시 머물다 사라질 수 있지만 사랑과 유대는 시간을 초월하여 계속 이어지는 법이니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상속 분쟁의 이야기들은 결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 어쩌면 우리 가족 안에서도 언제든 불거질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죠. 우리가 어떤 태도로 상속 문제를 바라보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 가족의 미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혜로운 결정이 행복한 가족의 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가족에게 과연 어떤 유산을 남겨주고 싶으신가요? 차가운 숫자로만 이루어진 재산 목록일까요? 아니면 따뜻한 사랑과 화합으로 가득한 행복한 기억들일까요? 부디 여러분의 가족이 현명한 선택을 통해 진정한 유산을 물려받고 서로를 보듬으며 평화로운 내일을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